자, 우체국에 새 상품이 출시됐다고 해서 직접 사러 나왔습니다. 가격은 딱 500원. 진열대 맨 위에 있는 이 상자, 이번에 출시된 영어 상자입니다. 실제로 보면 정말 작은데요. 기존에 가장 작았던 1호와 비교하면 진짜 귀여운 수준이죠. 그럼 영어 상자는 왜 나왔을까요? 사실 기존 1호도 엄청 작았습니다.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었죠. 바로 우체통에 넣을 수 없다는 점. 직접 창구에 접수해야 돼서 불편했습니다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영어 상자인데요. 우체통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소형 물품 배송이 더 편리해졌습니다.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어 포장도 쉽고요. 완성된 상자는 책 한 권 정도 크기로 대략 300쪽짜리 책이면 딱 맞습니다. 더 작은 물건을 여러 개 넣어도 되죠. 자, 이 상자를 보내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체국에 가서 접수하기. 둘째, 우체통에 넣기. 만약 우체통을 이용하려면 여기 보이는 간편 사전 접수 신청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. 우체국 앱에서 간편 사전 접수 선택, 발신자 수신자 정보 입력, 신청 유형을 우체통으로 설정, 결제 후 접수번호 발급, 다음 이 번호를 상자에 수기로 적어주세요. 그리고 우체통에 넣기만 하면 끝. 쉽죠? 근데 주변에 우체통이 안 보인다고요? 이럴 땐 앱에서 우체통 찾기를 누르면 주변 우체통이 지도에 쫙 나옵니다. 끝으로 영어 상자는 가까운 우체국이나 인터넷 우체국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